지금 이제 수를 다 놔봤는데요. 실제로 보는 색상보다 굉장히 진하게 배색이 되긴 했는데 이제 이 나머지 애들이 더 들어가주면서 이 이파리 색깔을 더 깊고 음영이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밑에 쪽에도 이제 짙은 색깔들이 나와주면서 전체적으로 명암이 이제 잘 뿌려질 수 있도록 수를 놓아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쪽 이파리, 이쪽 이파리를 먼저 앞으로 도드라진 아이들을 먼저 수를 놔서 뒤쪽으로 이게 있는 이파리들은 좀 더 명암을 짙고 어두운 색깔을 써줄 거예요. 근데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는 밝은 톤으로 이 자수를 수를 놓을 계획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나머지 이파리를 더 수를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색깔이 얘가 되게 연해요. 근데 화면상에는 굉장히 진하게 나오는데 그걸 감안해서 봐주세요.